소비자 분쟁 조정 사례 배송 중 변질된 쇠고기, 손해배상 받을 수 있을까? 여러분, 고급 한우 6팩을 무려 145만원에 주문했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런데 도착한 쇠고기에서 핏물이 흐르고 냄새까지 나기 시작한다면? 2023년 9월 한 소비자가 대형 매장에서 145만원 상당의 한우 6팩을 구입했습니다. 그리고 이 쇠고기를 6군데로 나눠 배송해달라고 요청했죠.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날 발생했습니다. 배송지 중 3곳에서 핏물과 냄새, 그리고 고기가 한쪽으로 쏠린 상태로 배송된 겁니다. 소비자는 즉시 사진을 찍어 증거를 남기고 판매자에게 30%인 43만 5천원 손해배상을 요구했습니다. 하지만 판매자의 반응은 단호했습니다. 한여름에도 똑같이 배송해왔고 고기가 쏠리는 건 당연한 일이라며 환불을 거절한 것이죠. 결국 소비자는 한국소비자원에 분쟁중재조정을 신청했습니다. 더운 날씨에 아이스팩 하나만 넣어 배송한 건 신선도 유지에 소홀한 것 아니냐는 주장을 펼쳤죠. 소비자 분쟁조정위원회는 어떻게 판단했을까요? 조사 결과 사진만으로는 하자 규모를 명확히 판단하긴 어렵지만 적어도 일부 하자가 있었을 가능성은 부정할 수 없다고 봤습니다. 판매자의 배송 방식에 아쉬움이 있었다는 점을 고려한 거죠. 결론은 구매대금의 10%, 즉 14만 5천 원을 소비자에게 배상하라는 조정 결정이 내려졌습니다. 이 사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. 아무리 고급 식품이라도 배송 과정의 신선도 관리가 부족하면 소비자의 신뢰를 잃는다는 것. 그리고 피해를 입었다면 소비자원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. 혹시 비슷한 일을 겪은 적 있으신가요? 당황하지 말고 증거를 모아 소비자원의 분쟁 조정을 신청하세요. 당신의 권리는 스스로 지킬 수 있습니다.